봐. 멜로디 해가 올라와. Good morning. 아. 멜로디 벌써 일어났어? Good morning. 마마. 저희 멜로디는 엄청 일찍 일어나요. 지금 6시인데 벌써 일어나서 엄마를 깨웠어요. <laughs> 미소천사. 엄마 있어 아침부터? 엄마지요? 엄마 보고 싶었어? 엄마는 아직도 졸려. 모닝 베이비. <laughs> 여기는 멜로디 침대예요. Crib 친구가 선물로 사줬는데 멜로디가 여기서 잠도 자고 놀기도 하는데 주로 잠잘 때 많이 있어요. 또 선물 받은 거, 이거는 소란 이모가 사준 멜로디 인형. 멜로디 인형이네, 토끼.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제가 한국 갔을 때 사온 지도가 있어요. 이거는 색칠 공부용인데 나중에 멜로디가 크면은 직접 색칠해가지고 가고 싶은 곳에 찍으려고요. 제주도도 있고 남해도 있고. 포커스가 안 맞지? 이거는 제가 멜로디 임신했을 때 태교를 그린 그림이에요. 우와, 아침부터 돌고래야? <laughs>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이쪽에 보시면 공부하라고 붙여놨는데 지금 너무 어리니까 그냥 보라고 놔뒀어요. 그리고 이게 좀 지저분하지만 이거는 저희 멜로디 임신했을 때 제가 한 거예요. 멜로디 마우저 그린 거고, 여기는 멜로디 immunization record라고 병원에서 태어나면은 주사 맞는 기록을 다 하는 카드예요. 그래서 병원 갈 때마다, checkup 갈 때마다 이렇게 찍어줘요. 언제 며칠 날 멜로디가 주사를 맞았다. 네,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날 가거든요. 그러면 9개월 때 또 checkup을 찍어줄 거예요. 이거는 중요한 거. 이거는 멜로디 보물함인데 보물이 없어요. <laughs> 아직 너무 어려서 보물이 없고 지우개. 또 뭐야? 멜로디. 아주 조그만 방이에요. 멜로디 방은 되게 되게 작아요. 멜로디가 기저귀를 가는 곳인데 <laughs> 기저귀가 있고, 이거는 엄마랑 사진 찍은 거예요. 스티커 사진인데, 스티커 사진은 아니고 그냥 포토 부스예요. 이거 스티커는 아니에요. Urban Outfitter라는 옷 매장인데 거기 안에 있더라고요. 5불 주고 찍었는데 망했어요.
어떻게 찍는지 처음에 몰라가지고 렌즈를 너무 위로 했더니 표정이 다 위로 쳐다보는 표정이 됐어요. 다음에 가면 더 잘 찍어 올 예정입니다. 이거는 카메라인데 이제 카메라 안 써요. 신생아 때 많이 주로 썼고 지금은 <gasps> 엄마 엄마! 아, 엄마 있지 여기 로디야. 그거 하지 마세요. <gasps> 이거 하면 이거 아파요. 입술이 아파요 로디야. 요즘에 갈갈이야? 당신 갈갈입니까? 갈갈이에요? 물을 갈 거예요? 이가 나가지고 이가 지금 위에 두 개, 밑에 하나. 아이고 알았어. Good morning. 응? 우리 엄마랑 가볼까? 오늘도 열심히? 오늘도 재밌게 놀아볼까요? 오늘도 재밌게 놀아볼까요? 아기도 아침에 붓는 것 같아요. 얘도 아침에 좀 부어요. 그치? <laughs> 멜로디 커피 신기해? 저 멜로디는 커피 머신이 되게 잘 쳐다봐요. <laughs> 시끄러워가지고. 이게 좋긴 좋은데 좀 시끄러워요. 그래서 멜로디가 자주 쳐다봐요. 멜로디 커피 머신 좋아하지? 좋아? 커피 머신? 뭐 하는 거야? 커피가? 커피 만들지요? 커피 머신이. 멜로디 신기해? 신기해요? 이제 엄마 커피 좀 마시게 앉아서 놀까? 엄마 아직도 졸려. 아침에 일어나면 한 5분 정도는 안아줘요. 잘 때 못 안아줘서. 엄마가 안아주면 좋아? 응? 엄마가 그리웠어? 자는 동안? 저희 남편은 이미 출근을 했어요. 5시에는 집에서 나가는 것 같아요. 5시 반에 나가나? 6시 반까지 출근이어서 집에서 한 5시 반에 나가서 아침에 일어나면 아빠가 없어 집에. 그치? 저희랑 오늘 같이 하루를 볼게요. 오, 맞아! 제가 커피 마시는 동안 저희 멜로디는 여기서 혼자 놀아요. <laughs> 여기는 저희 멜로디가 노는 매트예요. 저희 집이 크지가 않아서 이렇게 크게는 못 만들어주고 이만하게 제가 해줬거든요. 근데 이 정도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직 뛰어다니지 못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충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멜로디는 장난감을 가지고 논답니다. 네, 저희 집 거실이에요. 아주 작아요. 엄마 커피 마실게. 다 놀았어? 엄마 아직 커피 남았는데.
우리 나무에 물 주러 가볼까, 멜로디? 멜로디는 저렇게 서가지고 걷는 걸 좋아해요. <laughs> 요즘에 걷고 싶은가 봐요. 아직 못 걸어요. 근데 잘 쓰지 우리 로디는? 그래서 이렇게 서가지고 쭉 한 바퀴를 돌아요. <laughs> 로디 엄마 커피 마시고 밖에 가서 물 주자. 아직 6시 반이야. 저희는 지금 밖에 나왔어요. 엄마 너무 쌩얼인가? <laughs> 저는 뷰티 영상이 아니고 외모에 관련이 없는 영상이기 때문에 쌩얼도 공개합니다. 아직 졸려요, 엄마는. 엄마는 아직 졸려. 여기는 저희 집 문 앞인데 이렇게 문 앞으로 나오면 나무가 있고 이쪽으로 가면 밖이에요. 네, 저희는 이제 나무에 물을 주러 갈 거예요. 물 주러 갈까? <laughs> 지금 아직 7시도 안 돼가지고 안 밝아요, 아직도. 저희가 그때 심었던 식물들이 여기에 있어요. 근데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볼래요? 지금 그때 토마토 여기 심고 가지 심고 여기는 스쿼시인데 세상에 벌레들이 잎사귀를 다 파먹고 있어요. 지금도 얘도 먹고 있어요. 너 먹지 마. 약을 뿌렸는데 유기농 약을 뿌렸다 보니까 이게 독하지가 않아가지고 벌레 접근을 벌레 죽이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먹으라고 했어, 엄마가. 근데 벌레들이 스쿼시는 안 좋아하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컸어요. 진짜 많이 컸어요, 얘네는. 얘네는 성공. 근데 토마토랑 가지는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물은 주고 있는데 지금 같이 아침에 일어나서 물을 주러 갈 거예요. 식물들은 다 아침에 해 뜨기 전에 물 주는 게 좋대요. 호수가 있죠. 여기서 저희가 동영상을 많이 찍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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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 누구니? 쟤는 맨날 복숭아 먹으러 와요. 먹어도 돼, 괜찮아. 제가 다람쥐가 아니고 뭐죠? 아, 갑자기 한국말로 생각이 안 나. 멜로디 제 이름이 뭐더라? 청설모? 어머, 어머, 엄마 쳐다봐. 엄마 쳐다봐, 얘가. 멜로디 쟤 봐봐. 얘가 와서 이렇게 복숭아 나무에 있는 복숭아를 맨날 먹어요. 복숭아 그때 훔쳐가는 것도 봤거든요. <laughs> 복숭아 먹어. 괜찮아. 복숭아 먹어. 근데 좀 커서 약간 무서워. 멜로디 우리는 물 주자. 잔디랑.
이제 문을 열고 나오면 이렇게 생겼어요. 아침에는 모닝 산책을 잠깐 해요. 멜로디가 7시 반쯤에, 7시에서 7시 반쯤에 맘마를 먹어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래서 지금 뒷마당에 물 주고 앞마당에 나와가지고 집 앞에 산책을 조금 해요. 보시면 집에 진짜 나무가 많죠. 그래서 지금 오늘은 해가 덜 떴네요. 오, 나무 진짜 많아. 저 이 나무가 너무 이뻐가지고 여기 살고 싶었거든요. 구경이, 여기 구경해. 지금 햇빛을 제대로 받고 있어요. 해가 저기서 뜬다. 아오. 해가 뜨고 있어, 로디야. 해. 저 뒤에서 해가 뜨고 있어요. 우리 해 뜨기 전에 나왔어. 엄청 부지런해요, 우리 멜로디랑 엄마는. 그치? 멜로디가 엄마를 깨워가지고. <laughs> 아빠는 더 부지런해요. 아빠는 6시 반까지 일하러 가서 돈 벌러 갔어. 멜로디 맛있는 거 사주려고. 오, 맞아? 동네 한 바퀴 걷자. 그래서 여기는 그냥 잠깐 알린데 여기를 잠깐 걸어요. 걸어서 아침에 맑은 공기도 마시고 좀 잠도 깰 겸. 너는 고개를 이리저리 피하는구만 오늘. 저는 좀 수다를 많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혼자 말이 많아가지고 멜로디한테도 계속 말하면서 <laughs> 걸어요. 그래서 얘가 생각보다 멜로디가 말이 빨리 트인 것 같아요. 7개월이 됐을 때 엄마를 처음 했거든요. 엄마, 엄마? 그치? 그리고 아빠도 할 수 있고 마마도 잘해요. 마마도. 근데 이제 다다는 잘 못해요. 근데 아빠는 미국인이니까 다다를 했으면 좋겠는데 <laughs> 아빠는 되게 다다를 듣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연습을 시키고 있어요. 다다 해봐, 멜로디. 멜로디, 다다. 다다다다다다. 엄마, 엄마. 다다다다다다. 근데 제 생각에 다다가 아빠인 건 아는 것 같아요. 제가 아빠가 집에 오면 제가 다다! 이러면은 막 흥분하면서 문을 쳐다보거든요. 다다가 누군지 알아 몰라? 엥 몰라? <laughs> 네, anyways. 저렇게. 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요. 저희는 오늘 아침을 먹고 마트에 빨리 갔다 올 거예요. 물이 없기 때문에 제가 원래 스파클링 워터를 맨날 마시는데 다 떨어져서 물 사러 갔다가 갔다 오면은 멜로디 아침 낮잠 잘 시간이어서 어우 졸리지 너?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나니까 졸리지? 그치? 엄마도 졸려. 다시 돌아가자. 네, 그래서 집에 들어가서 맘마 먹고 <laughs> 멜로디 맘마 먹고 엄마도 맘마 먹고 그리고 마트 갔다 오자. 그리고 갔다 와서 코 자세요. 알았죠? 아, 근데 너무 쌩얼이 심하구만. 네, 근데 제가 화장을 많이 안 하는 편이기 때문에 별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저는 화장을 못해요. 그래서 뷰티 메이크업 분들 너무 부러워요. 뷰티 유튜버들 어찌 그렇게 다들 화장을 잘하시는지. 네, 저는 화장품도 별로 없고 화장을 못해요. 그냥 눈썹만 그리고 마스카라 정도만 바르거든요. 맞아? 엄마 노력을 해봐야겠어. 아. <laughs> 예. 멜로디는 제가 이렇게 말을 많이 하면 자기한테 말한다고 생각하나? 이렇게 옹알이가 많이 팍팍팍팍 늘어요. 엄마가 너한테 말하는 것 같아? 맞아, 너한테 말하는 거야. 아침부터 옹알이 터졌구만. 강아지가 짖는다, 야. 저 집엔 강아지가 있나봐. 딴딴딴딴. 아, 햇빛이다. 오, 그래, 그래, 그래. 오, 그래, 그래. 이 맘마를 이제 끊을 거예요. 이유식을 미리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돈이 골라가지고 주는 거예요. 어제 안 먹은 거. 우리 버섯 먹자. 오늘 버섯 이유식을 주려고요. 그냥 밥통에다가 한국 이유식을 쫙 하거든요. 그래서 얼려놨다가 주면은 되게 잘 먹어요. 멜로디는 한국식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멜로디 이유식을 이제 먹을 차례예요. 밥 주라고? 알았어요. 밥 줄게요. 아이고, 저희 멜로디 오늘 사과머리 했어요. <laughs> 저희 멜로디는 이렇게 밥을 제가 해오면 밥인 줄 알고 흥분해요. 빨리 주라고. 아, 뜨거워해. 조금만 기다려. 맛있어? 오늘은 버섯에 호박이랑 같이 만든 미음이에요. 감자도 들어갔어요. 감자, 호박. 네, 멜로디는 진짜 잘 먹어요. 아직까지 거부한 음식이 <laughs> 없어요.
맛있니? 맛있어? 오늘은 7시 10분에 아침을 먹습니다. 맛있어 그렇게? 넌 진짜 잘 먹어. 잘 먹어서 고마워. 많은 분들이 이거 대파냐고 물어보셨는데 대파 아니에요. 이거 실리콘으로 된 스푼인데 한국에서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이거 미국에서 샀는데 저는 아마존에서 샀거든요. 어떤 분이 물어보셨어요, 댓글로. 근데 제가 그 댓글을 찾을 수가 없어요. 어디서 제가 답변을 달아드리고 싶었는데 나중에 달려고 보니까 어디서 댓글을 남겼는지 못 찾아서 못 남겼는데 제가 코멘트로 나와드릴게요. 이거 이름 물어보셨거든요. 네. 지금 나오죠, 자막이? <laughs> 저는 아마존에서 구입했어요. 근데 한국에서도 이거 쓰니까 한국에서도 파는 것 같아요. 네, 제 돈으로 산 거예요. <laughs> 두 개 들어 있었고 연두색이랑 초록색. 이게 약간 치발기용으로도 돼서 괜찮은 것 같아요. 멜로디 그래서 거부 없이 그냥 잘 먹더라고요. 맛있어? 얌얌얌. 맛있어? 냠냠. 발을 이렇게 올리지 마세요. 아빠가 발 올리지 말랬잖아. <laughs> 왜 이렇게 발을 올리지? 맛있죠? 그 턱받이 선물 받은 건데 너무 귀여워요. 한국 갔을 때 한국 친구가 선물 준 거거든요. 혜민 이모 고마워. 혜민 이모가 사준 거야, 그치? Uh-oh. Don't eat, don't eat, don't eat it. Uh-oh. 지금인 네. 5분에서 10분이면 다 먹는 것 같아요. 금방 먹어요. <gasps> 아! 어디야, 그거 씹어야 돼? 웃지 마세요. 배불러?
여기 옆에 냉장고가 있는데 냉장고 벽에 붙여진 거 맨날 구경하는 거예요. 그치? 구경하는 거지? 네, 또 구경해. 구경하는 거야? 맨날 보는 건데 신기해? 되게 귀엽다. 없어. 끝! 언니도 클리어. 이 물. 이제 혼자 물을 먹을 줄 알아야 되는데. 우와! 자꾸 먹어봐. 그렇지. 네가 자꾸 마셔보세요. 자꾸 마셔보세요. 혼자 할 수 있을까요? 아직 장난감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집어 던져가지고 맨날 엄마가 잡아줘야 되지. 응? 물 흘러 그러면 어디야? 물 흐르잖아. 에이, 흘렀다. <laughs> 놔. 너무 쉬워. 너무 쉬워. 으! The end.